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애기간 사 년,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사귀어오다 본격적으로 결혼을 하는 과정에서 예비신우 때문에 파혼을 결심하게 되었네요. 거기다 절대 그런 인간인 줄 몰랐던 남친의 본모습까지 보게 되니 더 이상 미련 따위는 한 톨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발단은 예비시누이의 망나니 짓이었지만 제가 믿고 살아야 할 배우자까지 엉망인 걸 확인한 이상 결혼하기 전에 엎어진 게 차라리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가족이니까 시누이 입장에서는 동생이 아까울 수 있어요. 그리고 그만큼 제가 못마땅해 보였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저희 부모님을 욕보이는데 그걸 참고 결혼을 강행할 사람이 있을까요? 저희 집이 그렇게 넉넉한 상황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제가 시집갈 때 아무것도 못해줄 만큼 찢어지게 가난한 것도 아닙니다. 물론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제 힘으로 모은 돈으로 기본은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아버지는 오랜 공무원 생활 끝에 얼마 전에 은퇴를 하셨어요. 어머니는 비록 평생 전업주부로 일을 하신 적은 없지만 아버지가 벌어오는 돈을 알뜰하게 관리하시며 다달이 적금까지 드실 정도로 검소하게 살아오셨습니다. 현재는 매달 나오는 연금들로 아버지와 어머니 두 분이서 생활하시기에 충분하다고 알고 있어요. 거기다 남동생도 취업하고 돈을 벌기 시작한 지 꽤 되어서 돈 문제는 딱히 없는 형편입니다. 항상 남동생과 저를 차별 없이 키워주셨기에 제가 결혼할 때 지원을 해주시면 당연히 남동생이 결혼할 때도 그만큼 금전적으로 도와주실 게 뻔했거든요. 그렇게 되면 빠듯한 부모님, 노후 준비에 타격이 가지 않을까 하는 고민 끝에 먼저 남동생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둘 다 결혼할 때 부모님에게 최대한 손 벌리지 말자고요. 그리고 남자친구에게도 제 뜻을 전했어요. 제가 모아놓은 돈이 없으면 몰라도 우리 부모님께 손 벌릴 정도는 아니니 우리가 모은 돈 안에서 해결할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겠다고 말이에요. 저나 남자친구나 결혼 이야기가 나올 시점에 가지고 있는 돈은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하나 있었죠. 그건 바로 집안의 경제력이었습니다. 남자친구네 부모님은 고깃집을 하시는데 나름 동네에서도 오래되었고 맛집으로 소문이 나기도 해서 꽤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고깃집이 있는 건물도 남자친구 부모님의 소유고요. 한마디로 돈이 좀 있는 집안이라는 거죠. 저희 둘이 모은 돈이면 사치스러운 결혼식은 못하더라도 남들 하는 만큼 하면서도 전세대출 받는 거랑 합쳐서 어지간하면 해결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도 제 의견에 동의를 해주었죠. 그때는 정말 고마웠습니다. 남친은 어차피 결혼식은 신부가 주인공 아니냐. 그러니 전적으로 제 의사에 따르겠다고 해줘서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는데 걱정거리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남친 부모님, 그러니까 예비시 부모님이 되겠네요. 한번 얼굴 뵙고 인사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삐까번쩍한 호텔 결혼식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갖출 건 갖춘 결혼식이 되었으면 좋겠다고요. 예비시 부모님 친구분들에게 체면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한마디로 돈 좀 쓰라는 이야기더라고요.
하지만 부모님 도움 없이 우리끼리 하기로 합의한 남친은 저를 위해서 자기 부모님을 설득을 해줬고 결국 저희 뜻대로 진행하기로 최종 결론이 났네요. 그렇게 결혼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지만 예상치 못한 복병이 있었죠. 그건 바로 남친의 누나, 제 예비 시누이였습니다. 연애 때부터 종종 예비 시누이를 보긴 했어요. 남친과 데이트를 하고 있을 때면 우연인 척 나타나서는 밥 사준다 술 사준다 하면서 교묘하게 말로 저를 괴롭혔거든요. 별것도 아닌 걸로 버릇이 좀 없는 것 같다느니, 기본적인 매너가 부족하다느니, 심지어 제가 자기 친동생이었으면 혼냈을 거라나 뭐라나 라면서 종종 선을 넘더군요. 하지만 시누이가 시부모님도 아니고 어차피 결혼하면 제가 같이 살 사람은 남친 아닙니까? 그래서 그게 신경 쓰지는 않았지만 그런 일이 자꾸 반복되다 보니 불편하긴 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남친과 영화를 보고 밥 먹으러 이동하는데 그날따라 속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먹자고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예비 시누이가 굳이 밥을 사준다고 고집을 피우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꼭 먹고 싶다고 하면서 저와 남친을 피자집으로 끌고 들어가더라고요. 가뜩이나 속도 안 좋고 해서 딱 한 조각 먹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저보고 가장자리는 왜 안 먹냐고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저는 속이 안 좋아서 그랬다고 대답을 했죠. 그때부터 음식 귀한 줄을 알아야 한다는 둥, 자기가 생각해서 사준 피자를 겨우 한 조각밖에 안 먹었냐는 둥 또 속사포처럼 궁시렁거리는데 그날따라 너무 짜증이 나서 먼저 집에 간다 하고 일어서서 나와버렸습니다. 그나마 남친이 저를 따라와 사과를 하고 예비 시누이 역시 그 일을 크게 문제 삼지 않아 어물쩍 넘어가긴 했죠. 그런데 남친은 막상 시누이가 그런 식으로 밥 사준다, 술 사준다 이야기를 하면 거절을 못하는 거예요. 당연히 저는 불편하다고 그냥 우리끼리 먹으면 안 되냐고 해봤지만 남친은 눈치도 없이 사준다는데 거절할 이유가 어디 있냐고, 데이트 비용 아끼고 얼마나 좋냐 하면서 그렇게 저를 불편한 자리에 종종 데리고 갔습니다. 사실 돈 아낀다는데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자주 보는 것도 아니니까 좀 참아보자 싶었죠. 그런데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가기 시작하니까 슬슬 불안감이 엄습하더라고요. 상견례 날짜 조율하고 있을 때도 뜬금없이 예비 시누이가 연락을 해서는 자기 동생이랑 결혼한다며 아는 척을 하고 이제 우리 한 가족이라며 깔깔거리는데 사람이 재수없다는 게 무슨 뜻인지 예비 시누를 보며 알게 되었습니다. 거기다 한술 더 떠서 이제 결혼하면 자기가 잘 교육시켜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니 지나 나나 둘 다 삼십 대고 나이 차이가 나봐야 세 살밖에 더 납니까? 그런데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가르치네마네 하는 건지, 그렇다고 결혼을 이미 해봐서 경험이라도 저보다 더 많으면 또 몰라요. 남자친구도 아직 없으면서 대체 뭘 교육한다는 건지 알 수가 없더군요. 그 후로 예비 시누이가 저를 대하는 태도는 더 안 좋아졌어요. 일단 말투부터가 아주 그냥 명령조로 말합니다. 벌써부터 손윗사람 행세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자기를 형님이라고 부르라는 호칭 정리까지는 이해할 수 있다고 쳐도 결혼도 안 해본 사람이 식장부터 스드메까지 얼마나 간섭을 하는지 진짜 귀찮아 죽는 줄 알았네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도 남친이랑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난데없이 또 꼽사리 껴서는 같이 차나 한잔하자며 들러붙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카페에 자리를 잡고 앉았거든요. 근데 냅다 잔소리를 시작하네요. 결혼하고 돈 관리부터 집안일은 어떻게 나눠서 해야 한다 등등 하나같이 전부 자기 남동생 편한 방향으로 말을 하길래 참다 못해 제가 그랬어요. 결혼 당사자는 저희니까 알아서 준비하겠노라고요. 그랬더니 자기 딴에는 기분이 상했는지 정색을 하면서 동생이 결혼하는데 누나가 돼가지고 이 정도 걱정도 못하냐고 오히려 저한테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저를 안 만났으면 여유 있는 집, 딸 만나서 인생 필 수도 있었는데 어쩌다 저 같은 사람을 만나서 고생길이 훤하게 보인다고, 그런데 어떻게 걱정이 안 되겠냐며 마치 저를 무슨 하자 있는 여자 취급을 하지 뭐예요. 저 역시 가만히 당할 수만은 없어서 조곤조곤 할 말을 다 했습니다. 걱정되는 마음은 충분히 알겠지만 남친이랑 저랑 모은 돈으로 알아서 다 준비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까지 지나치게 걱정을 하냐고요. 그랬더니 코웃음을 치며 니네 둘이 모아봐야 얼마나 모았겠냐고, 그걸로 시골리고 혼수의 집장만까지 가능이나 하겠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모를 줄 아냐고, 어차피 니들 힘들게 준비하는 거 보여주면 우리 집에서 도와줄 것 뻔히 아니까 이런 식으로 강행하는 거 아니냐면서 저랑 저희 부모님이 짜고 손 안 대고 코 풀려 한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털렸어요. 저랑 남친이 수십 번 계산을 해보고 가능하니까 하는 건데, 그리고 예비시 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쳐도 그건 그분들이 결정할 문제 아닙니까? 물론 거절할 거지만 그건 또 남친이 알아서 할 문제잖아요. 지 돈으로 도와줄 것도 아니면서 본 적도 없는 우리 부모님을 무슨 딸 팔아 장사하는 양아치 취급을 하다니요. 저야 번듯한 직장이라도 있지 자기는 학벌도 딸리고 스펙도 딸려 몇 년 동안 취업 준비만 하는 거 누가 모를 줄 아나요. 그나마 예비시 부모님 가게에서 카운터 보면서 용돈 받으며 살다 보니 그게 자기 가게라도 되는 줄 착각하는 건 아닌가 싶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예비 시누이가 이런 개소리를 하고 있으면 그게 아니라고 변론을 해야 하는 남친이었습니다. 무슨 대단한 조언을 듣는 양 아주 진지한 자세로 경청하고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저는 남친에게 어떤 기대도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군요. 그래서 전 자연스럽게 핸드폰 확인하는 척하면서 몰래 녹음 기능을 켰습니다. 그리곤 예비 신우에게 다시 말했죠. 다른 말들은 흘려넘길 수 있지만 일면식도 없는 사돈분들에게 손 안 대고 코 푼다느니 이미 다 짜고 돈 뜯어내려고 했다는 말은 선 넘은 것 같은데 사과하는 게 맞지 않겠냐고요. 그랬더니 발끈하는 예비 시누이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번엔 가정교육 운운을 하더라고요. 어디 손윗사람한테 사과하라 말라 하냐며 가정교육 덜 받은 티 내지 말라고 하는데 그 자리에서 뺨이라도 후려갈기고 싶은 거 겨우 참았습니다. 나중에 어떤 식으로 복수를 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이 녹음이라도 해놔야겠다는 생각뿐이었네요. 저는 화를 삼키며 더 살살 긁었어요. 결혼 준비 안 해보셔서 잘 모르시나 본데 저희 둘이 모은 돈이면 충분히 그럴듯한 집 구할 수 있다고, 비록 대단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신혼생활 시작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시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해도 거절할 테니 걱정 마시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비 시누이가 소리를 빽 지르며 이미 저희 결혼할 때 주시려고 돈 준비 다 해놨는데 무슨 수로 안 받을 거냐, 끝까지 준다고 하면 어차피 받을 거 아니냐고 따지는 겁니다. 전 몰랐네요. 예비 시부모님이 저희 결정을 듣고도 도움을 주시려고 했다는 걸 말이에요. 그제야 예비 시누이의 이 말도 안 되는 짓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저는 집에서 아무 도움 없이 결혼을 하는데 자기 동생은 부모님 도움을 받아 결혼하는 게 배알이 꼬인 거죠. 왜냐면 자기 돈이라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시부모님 돌아가시면 가게는 자기가 운영할 건데 그럼 결혼할 때 지원받는 돈 역시 자기 돈이니 자기 심기를 건들지 말라고 마무리를 하고 지 혼자 휙 하고 가버리더군요. 전 곧바로 남친에게 뭐라고 했습니다. 니네 누나가 나한테 계속 개소리하는데 왜 하나도 안 도와주냐고요. 그랬더니 자기 생각에는 크게 틀린 말이 없다고, 그게 전부 우리 생각해서 도와주려고 조언해주는 건데 그걸 고깝게 듣는 제 성격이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때 딱 촉이 왔어요. 저 인간이랑 결혼하면 무조건 인생 꼬이겠다는 걸요. 두 번 세 번 다시 물어봤습니다. 정말 지금 상황이 이해가 되냐고요. 그랬더니 남친은 당연하다는 듯이 이해가 되고도 남는답니다. 전 그 길로 남친을 두고 집으로 돌아와 버렸어요. 막상 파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니 딸 시집 간다며 좋아하시던 부모님 모습이 떠올라 너무 죄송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결혼해서 더 크게 부모님 속썩이게 뻔해서 전 다시 마음을 다잡았어요. 다음날 아침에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남자친구랑 맞지 않아서 결혼은 힘들 듯하다고요. 부모님은 아쉬워하시는 듯 했지만 제 생각보다 충격은 없으신 듯 했습니다. 제가 아니다 싶으면 아닌 게 맞다고 하시면서 제 결정을 지지해 주셨거든요. 전 남친 부모님이 운영하는 고깃집으로 향했습니다. 카운터 보고 있던 예비 시누이가 여긴 어쩐 일이냐며 자기한테 사과하러 왔냐고 하더라고요. 그때 마침 남친 부모님도 손님 온 줄 알고 카운터로 오셨고요. 제가 깜빡하고 말씀은 안 드렸는데 두 분 다 정말 선하고 친절하십니다. 그런데 딸 하나 잘못 둬서 아들 파혼하게 된 거 알면 얼마나 속 터질까 싶었어요. 제가 무슨 심정으로 왔는지도 모르고 환하게 웃으시며 반겨주시는데 전 바로 본론을 꺼냈습니다. 두 분 따님 때문에 파혼해야 될 것 같아서 그 말씀드리러 왔다고 하며 일전에 녹음된 거 들려드렸습니다.
끝까지 다 들으신 남친 어머니는 힘없이 털썩 자리에 앉으시고 남친 아버지는 시누이를 뚫어져라 노려보며 불같이 화를 내셨어요. 네가 뭔데 나서냐며 멍청해서 취업도 못하는 거 엄마 때문에 일 시켜줬더니 네가 무슨 가게를 물려받냐며 역정을 내셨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남친 아버지가 예비신우한테 저한테 당장 사과하라고 안 그러면 집에서 내쫓겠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자기 아빠는 무서웠는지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저도 사과 받았으면 됐다고 이제 가보겠다고 했어요. 남친 어머니는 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시며 미안하다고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셨고 남친 아버지 역시 가게문 나올 때까지 따라 나오시면서 미안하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기다 제가 모퉁이 돌아서 안 보일 때까지 가게문 앞에서 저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저렇게 좋은 부모님한테서 어쩌다 시누이 같은 게 나온 건지 정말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예비시 부모님의 저런 모습을 보고 나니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하나 살짝 고민이 되던 차에 남자친구가 깔끔하게 정리해주더라고요. 제가 헤어지자고 말하려 전화를 했는데 대뜸 저한테 버럭하며 부모님 장사하는 곳까지 찾아가서 자기 누나한테 꼭 그렇게 망신을 줘야 했냐면서 난리를 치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미련을 가졌던 제 자신이 원망스럽더군요. 니네 누나나 너나 진짜 부모님이 아깝다고 그런 인성들 가지고 얼마나 잘 사나 보자 했습니다. 그리고 니네 부모님은 되게 좋은 분들 같은데 가게 망하면 아마 니네 남매 때문 아닐까 싶다고요. 수화기 너머로 욕설이 들리는 듯 했지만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파혼을 하고 현재는 아무 일 없는 듯 괜찮아졌어요. 친구들 중에 어떤 애들은 역시 여자 형제 있는 집에는 시집 가면 안 되는 게 맞는 말인 듯 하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건 아닌 것 같고 모든 게 돈 욕심에서 비롯된 일인 건 확실한 것 같네요. 동시에 아무리 좋은 부모라고 해도 그 자식들까지 좋을 순 없다는 것도 깨달았고요. 그동안 연애하느라 허비한 시간은 아까워도 큰 교훈 얻었다 생각하고 다시 열심히 살려고요. 화이팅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네요. 그럼 이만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